안녕하세요. 말씀과 함께 새롭게 여는 소망의 아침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기에 우리는 두려움이 아니라 말씀의 약속을 따라 발을 내딛습니다. 여호수아 삼 장 칠 절로 십삼 절까지 말씀을 본문으로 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시니라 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호수아 삼 장 앞부분에서 우리는 요단강 앞에 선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요단강은 넘쳐 흐르고 약속은 분명하지만 현실은 막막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백성에게 언약궤를 따르라고 하셨고 너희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즉 길이 열기 전에 먼저 요구하신 것은 전략이 아니라 임재를 따르는 순종과 거룩한 준비였습니다. 그런데도 우리 마음에는 이런 질문이 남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까? 정말 이 길이 하나님의 뜻이 맞을까? 왜 나는 여전히 두렵고 흔들리고 있을까? 여호수아 삼 장 칠 절로 십삼 절은 바로 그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단지 힘내라고만 말씀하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근거를 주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시다는 증거, 그리고 그 임재가 실제로 역사를 움직인다고 하는 확증을 주십니다. 첫째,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의 목적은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오늘부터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알게 하리라. 이 말씀은 여호수아 개인의 성공 선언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높이시는 목적은 하나입니다. 백성이 여호수아를 우상화하라가 아니라 모세 때와 동일하게 지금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알게 하려는 것입니다. 개혁주의 관점에서 참된 지도력은 언제나 이 원리를 따릅니다. 지도자는 스포트라이트의 주인공이 아닙니다. 지도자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가리키는 손가락입니다.
손가락이 커 보이면 안 됩니다. 손가락이 가리키는 하나님이 커 보여야 합니다. 목회 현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사람의 역량으로 굴러가면 잠시 빨리 가는 듯 보이지만 결국 지치고 분열됩니다. 반대로 교회가 하나님 중심으로 서면 속도는 더딜 수 있어도 방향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지도자를 통해 공동체를 이끄시지만 공동체를 살리는 능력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둘째, 살아계신 하나님은 현실을 움직이는 임재입니다. 여호수아는 백성에게 이렇게 선포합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이리로 가까이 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기서 믿음의 질서가 다시 등장합니다. 백성의 불안과 두려움을 해결하는 길은 감정의 고향이 아니라 말씀을 듣는 자리로 가까이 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여호수아는 결정적인 선언을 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시사. 살아계신 하나님이란 말은 종교적 수사가 아닙니다. 말없고 움직이지 못하는 우상과 달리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역사 속에서 일하십니다. 여호수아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증거로 가나안 족속들을 반드시 쫓아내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은 감정적 편안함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일을 반드시 이루시는 확실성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도 적용됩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왜 이렇게 힘드냐고 묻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함께 하심을 고난의 부재로 설명하지 않습니다. 함께 하심은 목적의 성취로 증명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편하게 하려고만 함께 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끝까지 인도하시기 위해 함께 하십니다. 셋째, 언약궤는 왕이 앞서가시는 통치입니다. 여호수아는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온 땅에 주의 언약궤가 너희 앞서 요단으로 들어가나니. 언약궤는 단지 종교적 상징물이 아닙니다. 언약궤는 전쟁 도구가 아니라 왕의 보좌, 곧 하나님의 통치를 나타냅니다.
온 땅의 주라는 표현은 분명합니다. 여호와는 이스라엘만의 지역신이 아니라 온 땅을 다스리시는 왕이십니다. 그래서 요단을 건너는 사건은 단순한 이주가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가 약속의 땅으로 진입하는 사건입니다. 목회적으로 매우 중요한 적용이 여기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요단강 앞에서 우리가 먼저 앞장서서 물살을 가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왕으로 앞서 들어가시는 길을 따르는 것이 신앙입니다. 가정 문제, 관계 문제, 교회의 변화, 다음 세대, 재정과 미래까지도 우리는 늘 내가 어떻게 해야 하나를 먼저 묻습니다. 그런데 본문은 먼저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언약궤가 앞서간다. 즉, 보라, 하나님이 먼저 들어가신다. 넷째, 하나님은 방법까지 친절하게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은 백성에게 막연한 약속만 주지 않으십니다. 구체적인 약속, 구체적인 방식까지 알려주십니다. 너희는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각 지파에 한 사람씩 열두 사람을 택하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단지 그때 감격하고 잊어버리는 신앙이 아니라 기억하고 전수하는 신앙을 원하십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하나님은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온 땅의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물 곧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하나님은 내가 해줄게 해서 끝내지 않고 어떻게 될지까지 말씀하십니다. 이는 백성이 두려움이 아닌 약속의 근거에 순종하도록 돕기 위함입니다. 목회적으로 이것은 큰 위로입니다. 우리는 미래가 막연하면 두려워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디테일을 다 알려주지는 않으셔도 순종에 필요한 만큼의 빛을 주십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 빛은 언제나 말씀에서 나옵니다. 사랑하는 소망의 가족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시다는 말은 오늘 우리에게도 여전히 살아있는 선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점검해야 할까요?
나는 불안할 때 내 느낌, 감정을 찾고 있을까? 아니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가고 있을까? 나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편안함으로만 증명하려 하는가? 하나님의 목적이 이루어짐으로 보려 하는가? 나는 내 계획을 세우는가? 언약궤가 앞서간다는 질서를 믿고 따르는가? 나는 기적을 구하면서도 하나님이 말씀하신 방식인 발을 딛는 순종을 회피하고 있지 않은가? 목회는 종종 요단 앞의 시간입니다. 교회도 가정도 한 사람의 영혼도 넘실대는 현실 앞에 멈춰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 삼 장 칠 절로 십삼 절은 말합니다. 하나님은 죽은 원리가 아니라 살아계신 임재이시며 그 임재는 우리를 말씀으로 부르고 우리 앞서가시며 우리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실제로 이루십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준 가장 큰 선물은 걱정하지 마라는 위로가 아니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신다는 확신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죽은 원리가 아니라 살아계신 임재입니다. 그 임재는 우리를 말씀으로 부르고 우리 앞서가시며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실제로 이루십니다. 이 확신이 있으면 요단은 여전히 깊어도 우리는 말씀을 들으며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심을 늘 기억하며 행동하고 신앙을 전수하는 소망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으로 드리는 소망의 아침 기도입니다. 오늘도 살아계셔서 말씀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앞서가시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주님의 신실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두려움보다 약속을 붙들고 순종하게 하시는 은혜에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